해외 방송이 막을 내린 뒤에도 타임라인은 식지 않았다. 화면 밖으로 흘러나온 박수의 잔향이 그대로 온라인을 타고 번졌다. 이름 세 글자, 진해성. 일본 현지의 경쟁 무대가 끝났는데도 거꾸로 그의 존재감이 더 커졌다는 말이 돌았다. 해외 스테이지 끝났는데 왜 한국 쪽 해시태그가 더 뜨거워? 팬들이 올린 질문 하나가 곧 답이 됐다. 촬영 종료 직후 가족애를 주제로 한 신곡이 곧 나온다는 루머가 번개처럼 퍼졌기 때문이다. 이번엔 사랑 노래가 아니라 우리가 아주 잘 아는 그 마음 가족을 노래한다는 소문. 그리고 그 소문은 단순한 입소문이 아니라 데이터로 증명됐다. 특정 해시태그가 12시간 이상 상단에 머물렀고 타임라인에는 기대 섞인 메시지가 끝없이 올라왔다. 공교롭게도 해외 무대의 여진과 국내 신곡 임박설이 한 점에서 겹치면서 그의 이름은 다시 한번 검색어의 맨 위를 점령했다. 흥미로운 건 열기의 방향이었다. 보통 해외 스케줄의 피크가 지나면 관심도 일시 하락하는 게 공식이다. 그런데 이번엔 반대로 움직였다. 현지 생중계를 따라 보던 팬들이 무대 컨디션이 최고였는데 이 분위기 그대로 신곡 가면 대박이라며 예열을 시작했고, 국내 팬덤은 이번 테마가 가족이라면 찬원표 감정선이 가장 정확하게 맞는다는 확신을 내놓았다. 그래서 타임라인은 질문이 아니라 확신으로 채워졌다. 누구에게나 가족은 경험이고 경험은 곡을 오래 남게 만든다. 이 단순한 진리가 그의 이름과 만나자 기대치는 훨씬 더 단단해졌다. 신곡에 관한 소문은 디테일까지 흘러나왔다. 잔잔한 스트링과 피아노의 two track 편성, 2절에서 리듬을 살짝 올리는 구성, 브리지에 한 줄 합창이 들어간다는 추정. 확인된 건 아무것도 없지만 팬들은 이미 노래의 질감을 예상이란 이름으로 만들어내고 있다. 아버지에게, 어머니에게, 혹은 우리 가족에게 들려주는 한 편지 같은 곡일 거이라는 해석도 뒤따랐다. 이 해석이 설득력을 가지는 이유는 그가 쌓아온 노래의 방식 때문이다. 진해성은 늘 지금의 생활에서 의미를 끌어와 노랫말로 옮기는 가수였다. 그래서 그의 발라드는 화려하지 않아도 오래 남고 그의 트로트는 관습적이지 않아도 깊이 박힌다. 가족이라는 보편의 테마는 이런 그의 방식과 정확히 맞물린다. 해외 무대의 호응은 신곡 예열에 기름을 부었다. 일본 팬 커뮤니티에는 목소리의 온도가 편안하다, 한국어 가사인데도 감정선이 그대로 들어온다는 반응이 줄을 이었고, 현지 관객의 라이브 후기 중에는 최고음을 자랑하지 않아도 클라이맥스가 선명했다는 문장이 여럿 보였다. 이건 기술보다 이야기로 설득하는 무대가 통했다는 방증이다.
그 결과 국내 팬덤은 한층 차분한 자신감을 얻었다. 이번엔 차트보다 기록을 이야기하자는 움직임, 스트리밍은 루틴, 공연은 보너스라는 합의가 자연스럽게 형성됐다. 누군가는 새벽에 재생 목록을 돌리고 누군가는 부모님과 함께 들을 플레이리스트를 만들었다. 그의 신곡이 혼자 듣는 노래가 아니라 함께 듣는 노래가 되리라는 직감이 퍼졌다. 업계의 손익 계산도 빨라졌다. 가족 테마의 발라드는 광고, 방송, 행사의 결로 어디든 얹히기 좋다. 대형 브랜드는 동행과 위로의 언어를 좋아하고 방송은 세대가 같이 볼 수 있는 무대를 원한다. 제작사는 발매 한 주 전 pre-listening과 하이라이트 라이브 클립, 발매 당일 낮은 볼륨의 라이브 쇼케이스, 그 다음 주 주말에 미니 콘서트라는 3단 플로우를 검토할 수밖에 없었다. 특히 쇼케이스에서는 이 노래를 처음 들려주고 싶은 사람이라는 짧은 코너가 가장 큰 힘을 발휘할 전망이다. 팬들이 올린 사연을 일부 읽고 그 자리에서 한 소절을 즉흥으로 부르는 장면, 이건 노래가 의식의 언어가 아니라 생활의 언어로 들어오는 순간을 만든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사운드의 방향이다. 가족 테마의 곡이 촌스러워지는 가장 빠른 길은 과도한 편곡이다. 거대한 스트링과 브라스를 얹고 후반에 코러스를 부풀리는 흔한 방식은 오히려 감정의 밀도를 낮춘다. 진해성의 목소리는 중저음의 단단함과 고음의 청량함 사이에서 균형을 찾을 때 가장 빛난다. 1절은 피아노와 콘트라베이스만으로 공간을 남겨두고 2절에서 스트링 콰르텟을 얹어 질감을 살짝 올리는 게 안전하다. 브리지에서는 타악기를 거의 쓰지 말고 심벌의 가장자리만 스치듯 지나가게 하는 편이 좋다. 최종 코러스의 하모니는 두께보다 정확도가 핵심이다. 피치의 흔들림 없이 길지 않은 바이브레이션으로 문장을 닫으면 진짜가 된다. 가사는 더 어렵다. 가족을 노래하는 문장은 흔한 만큼 위험하다. 감정의 관성에 기대면 이미 어디선가 들었던 이야기가 된다. 그럼에도 길은 있다. 첫째, 직접 호칭을 욕심내지 말 것. 엄마, 아빠 같은 단어를 남발하지 않아도 돌아보니 같은 길, 손을 놓지 않던 밤 같은 장면의 단어로 충분히 감정을 전할 수 있다. 둘째, 약속의 언어를 과장하지 말 것. 영원히 지킬게 대신 다시 꺼내 들을게 같은 현실 밀착형 언어가 더 멀리 간다. 셋째, 청자에게 여백을 남길 것. 그날 들었던 목소리 같은 문장은 누구나 자신의 기억으로 채울 수 있다. 좋은 가사는 설명이 아니라 환기다. 이 원칙을 지키면 가족 테마의 낡음을 피할 수 있다.
팬덤의 움직임도 이미 스케치가 끝났다. 발매 전주에는 한 줄 챌린지, 후렴의 결정적 한 줄만 짧게 부르거나 자막으로 남기는 숏폼가 진행되고, 발매 주에는 같이 듣는 밤 정해진 시간에 플레이를 맞춰두고 댓글창에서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는 라이브 스트리밍이 열린다. 그 다음 주에는 사연 플레이리스트, 부모님, 배우자, 자녀에게 전하고 싶은 사연을 모아 플레이리스트를 만드는 프로젝트가 이어지면 좋겠다. 이 일련의 흐름은 팬덤을 과열시키지 않으면서도 체류 시간을 늘리는 가장 건강한 방식이다. 무엇보다 가족 테마의 노래가 실제 가족과 함께 듣는 장면으로 연결되면 노래는 자연스럽게 오래간다. 해외 반응을 염두에 둔 설계도 필요하다. 자막을 얹었을 때 의미가 손상되지 않는 직진형 문장, 언어를 몰라도 감정선이 보이는 멜로디, 라이브에서 더 설득력 있는 편곡. 여기에 원곡 길이를 3분 40초 전후로 유지해 스트리밍 플랫폼의 retention을 고려하면 금상첨화다. 일본 동남아 커뮤니티에서 빠르게 퍼지는 건 보통 한 줄의 진심과 한 장면의 표정이다. 따라서 뮤직비디오에는 가족 사진을 노출하는 직접적인 연출 대신 조용한 일상의 디테일, 밥상 위 김이 오르는 컵, 현관의 낡은 슬리퍼, 밤늦게 꺼진 거실 조명들 배치하는 편이 문화권을 넘어 더 보편적으로 통한다. 과장의 언어를 삼가면 정서는 언어의 벽을 넘는다. 이 모든 흐름의 중심에는 당연히 그가 있다. 지난 몇 년 동안 진해성은 팬심을 읽는 가수라는 평가를 얻었다. 팬이 가장 아파하는 게 뒤늦게 알게 된 사실이라는 걸 그는 알고 있었고, 그래서 숨기지 않는 방식을 택해왔다. 이번 신곡 임박설이 부는 와중에도 그는 과장된 떡밥 대신 준비된 만큼 제 시간에 제 마음으로라는 태도를 일관되게 보여주고 있다. 이 태도는 노래에도 그대로 묻어난다. 무대에서 큰 제스처를 쓰지 않아도 관객이 숨을 맞추는 건 그가 감정을 모양으로 만들지 않고 리듬으로 들려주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의 발라드는 울음보다 여운으로, 고음보다 호흡으로 기억된다. 산업적 관점에서 이번 싱글의 의미는 분명하다. 트로트라는 라벨이 가진 고정관념, 세대, 편성, 무대의 경계가 넓어진다. 가족 테마의 발라드가 트로트의 문법을 품고 발라드의 사운드가 트로트의 문장에 스며드는 순간 장르는 라디오에서 생활로 옮겨간다. 이 전환은 광고와 협업, 공연과 OTT까지 연쇄적으로 파급된다. 공연장에서는 같이 듣는 코너가 늘고 OT에서는 밤 11시 다시 듣기 같은 테마 리스트가 만들어진다.
협업은 선한 영향력과 연결될 여지가 크다. 가족, 돌봄, 지역 상생 같은 키워드와의 연결성이 높아지는 탓에 노래의 메시지가 자연스럽게 사회적 메시지로 확장된다. 음악이 이벤트가 아니라 루틴이 되는 길, 그 출발점에 이번 싱글이 놓일 가능성이 높다. 무대 언어의 디테일도 예고할 수 있다. 첫 소절 전, 들숨은 길어야 하고 첫 단어의 모음은 밝아야 한다. 자음은 강하지 않되 흐릿하지 않아야 하고 1절 마지막 줄에서 아주 짧은 미소로 문장을 닫으면 좋다. 2절의 키를 반음 올리는 대신 편곡의 밀도를 살짝 올려 체감상 올라간 느낌만 주는 편이 감정의 과열을 막는다. 브리지에서는 멜로디를 길게 끌지 말고 두 줄 정도 말하듯이 풀어 한 박자 쉬게 하면 청자의 가슴이 내려앉는 시간을 확보할 수 있다. 최종 코러스의 마지막 단어는 바이브레이션을 짧게, 길이는 1초가 넘지 않게. 이 디테일이 곡의 해상도를 결정한다. 팬덤에게 남는 과제는 간단하다. 과열 대신 지속. 해시태그의 큰 물결보다 하루 두 번의 규칙적인 스트리밍, 자극적인 제목보다 품격 있는 댓글, 넘치는 추측보다 확인된 정보의 공유. 지지는 소유가 아니고 응원은 재촉이 아니다. 그가 선택한 방식 숨기지 않고 과장하지 않고 제 시간에 말하는 방식을 팬이 같은 리듬으로 따라가면 이 노래는 멀리 간다. 결국 가장 큰 박수는 항상 다음 무대에서 또 보자는 약속의 형태로 돌아온다. 우리는 그 약속을 지키는 데 익숙한 팬덤을 이미 알고 있다. 마지막으로 이 모든 기대의 끝에서 중요한 건 늘 같다. 노래 그 자체. 신곡이 발표되는 순간 수많은 루머와 예측은 조용히 사라지고 한 곡의 첫 소절만 남는다. 음량을 키워도 줄여도 다른 공간에서도 같은 감정으로 들리는가? 가족이라는 단어가 가사에 없는데도 가족을 떠올리게 하는가? 듣고 나서 잠깐의 침묵이 따라오는가? 이 세 가지 질문에 그렇다라고 대답할 수 있다면 이번 싱글은 그 자체로 대답이 된다. 해외 무대에서 시작된 여지는 국내의 생활로 옮겨붙고 그 생활은 다시 무대로 돌아와 한 계절의 기록을 만든다. 그때 우리는 이렇게 말할 것이다. 큰 소리로 울리지 않았는데도 오래 남는 노래였다고. 그래서 다시 재생했다고. 그리고 다음 공연장에서 그 노래를 가족과 함께 따라 불렀다고.